이건 어제 어제 그제는
얘네는 너무 작잖아.
근데 상태는 진짜 좋아요.
살은 올랐어요.
한 오 킬로그램 나오거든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시월 십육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시세 영상 아이콘 보시는 방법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활어 입하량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참돔이 좀 들어오고 감성돔, 지금 자연산 감성돔이 좀 보이고요. 방어 시즌이 돼서 국산 방어, 일본산 방어 모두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경매장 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복상회로 왔고요. 먼저 방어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국산 방어도 지금 들어오지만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이제 일본산 양식 방어들이 물량이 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즌 초반치고는 이제 좀 가격이 좀 살짝 높은 편인데 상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근데 올해 방어는요, 축양 방어가 이제 물량이 좀 적을 듯해요. 그래서 아마 예년보다 비싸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찰광어, 이제 얘 본명은 이제 대문짝 넙치예요. 근데 한동안 좀 저렴했는데 요즘은 이제 가격이 좀 올랐어요. 근데 요거 좀 숙성해서 먹으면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그리고 자연산 감성돔이 들어오는데 가격 좋습니다. 뭐 크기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참돔이 이제 물량이 조금 들어와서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었는데 매년 이 시기는 좀 전체적으로 참돔은 다른 때보다 좀 비싼 편이었고요. 이제 농어, 이제 중국산 양식인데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높은 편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숭어는 오늘 대천 숭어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벤자리가 들어왔는데 이게 크기가 좀 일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구입을 하신다면 좀 크기도 보시고 또 살이 찐 거 이런 거 골라, 골라서 구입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상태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네, 대왕자바리는 계속해서 좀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당일 활어보다는 숙성해서 드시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꼭 숙성해서 드시면 상당히 맛이 좋은 생선이고요. 네, 돌돔, 아, 이건 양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가격은 생각보다 좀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산 능성어, 이제 가격은 괜찮은데 다 대부분 B급입니다. 척추가 휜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저렴한데 수율에서 좀 손해를 좀, 어, 봅니다. 그리고 이제 광어는 오랜만에 가격이 살짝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광어 B급들이 좀 들어와서 그런 것 같은데 B급하고 정품 광어하고 또 가격 차이가 그렇게 얼마 나지 않아서요. 이런 경우는 그냥 정품 먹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명절 지난 다음에 처음 들어왔어요. 명절 때부터 안 들어온 다음에.
비가 계속 와서 그런 거야.
단새우도 오늘 조금 다 가빠가지고 단새우도 좀
이건 얼마에 파시는?
이거 얼마? 구만 원.
구만 원? 와, 이건
어제 어제 그제는 단새우도 뭐 칠, 팔만 원이었어요. 오늘도 육만 오천 원.
네, 다음은 이제 한길통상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약한 일산방어 사 킬로그램짜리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돌돔 일 킬로그램짜리 오만 오천 원. 시마아지 사만 이천 원. 그 다음에 가성비 도미 만 팔천 원.
어.
벤자리 키로 이만 원, 사백에서 오백 담아.
얘네는 너무 작잖아.
이거는 진짜 좋다.
음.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
만 오천, 이 킬로그램 중반에서 삼 킬로그램짜리. 키로에 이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여기는 국산 능성어 삼만 오천 원. 살광어 이만 삼천 원. 제주광어 이 킬로그램 초반 이만 팔천 원. 이 킬로그램 중반에서 삼 킬로그램짜리 삼만 원. 삼 킬로그램 이상 삼만 삼천 원. 만 오천 원짜리라고.
만 오천 원?
네, 다음 이제 소매점 활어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전물산으로 왔고요. 이제 소매점 쪽이에요. 그런데 이제 경매장하고 거의 비슷한 시세고요. 영업시간은 경매 끝나는 여섯 시 이후부터 이제 오후 네 시까지 일요일도 영업을 하는 곳이고, 소매점 쪽이라서 이제 각종 할인 상품권들이 주고 다 사용 가능합니다. 그 매일 시세 품목 단톡방에 이런 밴드에 올라오니까 전화나 문자로 예약할 수 있고요. 큰 생선 같은 거 있죠. 이런 것들은 매칭되면 반마리씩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줄돔은 오늘 키로에 육만 오천 원이에요. 네, 사이즈는 한 구백 그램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시마아지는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지금 대체로. 요 시마아지는 키로 사만 원. 요 대돔이 이 점 오 이상이고 키로에 이만 삼천 원. 요 정품이라 빵빵하고 진짜 좋아요. 이건 소돔이 정품이고 요거는 키로 이만 이천 원. 키로에 삼만 원. 잿방어는 이제 가격이 조금씩 내려갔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 비싸요. 금년에 좀 비싸요. 근데 상태는 진짜 좋아요. 오늘 키로 이만 팔천 원. 다 사 킬로그램 오백 이상.
이만 팔천 원?
거의 정품입니다.
야,
A급. A급은 키로에 사만 오천 원. 정말 정품 이 킬로그램 이상짜리.
사만 오천 원.
이런 건 삼만 원짜리 B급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기형이 다 돼 있을 거야. 점도 오늘 싸네, 오늘. 키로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laughs> 양식농어는 그냥 오늘 키로에 만 구천 원.
어.
이거는 정품 키로에 이만 사천 원. 어, 소자 같은 경우에는 키로 오백 사이즈고 오늘 키로에 만 팔천 원. 요거는 키로 이만 오천 원. 이거 정말 저렴한 거예요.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된다는 거. <laughs> 오늘은 키로 만 이천 원. 이 사이즈가 이 점 팔에서 삼 킬로그램짜리인데 정말 좋아요. 이거 오늘 키로 삼만 삼천 원. 뭐 사백 그램에서 오백 그램까지 나오는데 육백 그램 넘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오늘 키로에 삼만 원.
금빛 전어. 오늘 키로에 만 팔천 원. 요 오늘 키로에 두 마리 그냥 한정으로 그냥 삼만 원 팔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윤호로 왔고요. 자, 윤호는 평일과 주말 영업시간이 상이합니다. 그래서 영상에 나오는 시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수산대전 상품권이라던가 온누리 상품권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 이제 카카오톡방하고 밴드에 매일 품목하고 시세가 이제 올라와요. 여기서 확인 가능하고 전화나 문자로 예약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손질업체에서 받으신 필렛 있죠. 이런 거 진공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시면 해주십니다.
응.
와,
그냥 다 큰 거. 이렇게 막 퍼도 그냥 작은 거 하나도 없이.
진짜
기다리. 아직까지는 뱅에 한 마리 있고.
생에
똥똥해요, 작아도. 네.
한 오백 그램 나오겠.
오, 육백.
오륙백.
음, 오, 육백 그램. 키로 담아. 빵빵해요.
음.
<laughs> 뭐 B급이 살, 약간 좀 그냥 B급이 나왔어요.
그죠? 음, 음, 음.
살짝 여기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 요것도 그렇게 A급이라고는 볼 수 없고 B 플러스.
음. B 플러스.
음, 요거 좀 큰 거, 아까보다 큰 거. 음. 이렇게 나네요. 살은 올랐어요. 이놈도 사 킬로그램.
그러게.
지금 있는 게 저희한테 있는 게 삼 킬로그램부터 오 킬로그램까지.
오 킬로그램까지.
음. 광어 오 킬로그램.
야.
시마지하고 국발이 육백 그램. 음. 대구, 진짜 국산. 국산, 통영거.
와, 오 점 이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통영이야? 국산이에요?
국산이요. 일 킬로그램 오백 이상급.
음.
키로에 이만 사천 원인데, 음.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어. 능성어.
일 점 오, 일 점 사에서 이 킬로그램까지 나가요. 일 점 사에서.
아.
그죠? 약하죠?
국산이어서?
응.
와, 장난 아니네.
열 시 전까지만 주문하시면, 예, 바로바로 이제 충당이 되니까.
네. 음. 네. 되니까. 네. 그리고 전복 가격은 지난주 동일 할까요?
어제까지는 지금 근데 동의를 할 거예요. 아마 오늘 그거 안 들어왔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다음에 이제 참 좋은 수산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 영업시간 평일과 주말, 일요일 모두 다 다릅니다. 영업시간은 이렇게 영상에 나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할인 상품권도 사용 가능하니까 여기서 놓치지 말고 꼭 사용하세요. 카톡방하고 밴드의 품목과 시세 매일 확인 가능하고요. 주말에는 사람이 좀 많이 몰립니다. 그래서 손질 대기 시간이 기니까 한두 시간 좀 넉넉히 잡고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킬로그램 위아래 땀하고요. 물건은 되게 맨질맨질하고 좋아요. 깨끗하고. 요게 키로에 이만 원입니다.
네. 십이 미, 십일, 십이, 십삼 미 정도 나오는 건데요. 요게 오늘 키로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네. 여기에 오 킬로그램 위아래 담아에 한 오 킬로그램 나오거든요. 요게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네. 물건 진짜 좋죠. 빵빵하고. 모에서 이제 사 킬로그램 담아 나오는 담아인데 이것도 정품이에요. 물건 빵빵하고 좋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 이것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네. 이만 구천 원, 큰 거 삼만 원. 어, 요게 이 점 오 위아래 담아인데요.
이 점
물건은 깨끗하고 좋아요. 요게 키로에 이만 삼천 원. 요게 제주도산인데 이게 이 점 오에서 한 이 점 팔까지가 삼만 삼천 원.
점
네, 한 팔, 구백 남아요. 요게 키로에 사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네, 물건은 정, 근데 가격이 싸진 않아요. 지금 한 사백 담아 정도 나와요. 큰 거는 오백도 나오고요. 요게 키로에 지금 삼만 이천 원. 괜찮죠? 얼음돔 크고.
어우, 딱 했네.
와, 어우, 맛있게 생겼다. 이거 봐. 찔리면 뒤져, 이거. 요게 키로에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오야.
야, 이건 빵이 진짜 레전드다, 그죠? 이게 키로에 삼만 칠천 원이에요.
삼만 칠천 원?
예. 이게 약간, 약간 귀여운긴 한데, 그래도 요게 키로에 이만 팔천 원이니까.
키로에 이만 팔천 원.
몰랐는데 물건은 되게 좋아요.
음,
저희 칠 킬로그램 이상대 사이즈인데, 그러니까 인기가 좋아, 근데 물건은.
아, 아, 그렇구나.
근데 손님들이 사본 사람들은 와서 사더라고요.
연어 대가리 것도 주시고.
네, 주죠.
네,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요. 선어 시세 볼게요. 예, 영남악입니다.
너무 좋아요. 예, 요거는 삼만 원. 활어였었는데 요거는 삼만 원. 밑에는 이만 오천 원. 크기가 다르고 밑에 거는 순놈이에요. 자, 서대 삼만 오천 원. 자, 열다섯 마리 병어 만 오천 원. 자, 요거 기름가자미 오늘 처음 사봤어요, 제가. 하도 팔 게 없어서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 이만 원. 이게 뭐지? 아기.
전갱이.
어. 자, 고등어는 요거는 그냥 어, 조림용, 구이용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뭐지?
전어.
전어 어제 재고 키로에 만 원 가겠습니다. 오늘 처음 사봤어요. 여섯 마리짜리를. 그래서 이거 삼만 원 팔고 있습니다. 한 상자에 이만 이천 원 갈 것이고요.
이만 이천 원.
자, 삼치. 좋아요. 이렇게 뻣뻣하고. 이거 키로에 만 원입니다.
키로에 만 원.
네, 이거 민어, 횟감 민어 키로에 만 오천 원. 심아 키로에 만 오천 원이에요. 도미는 자, 이거 재고예요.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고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 자, 이건 이만 팔천 원. 자바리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자, 요거는 키로에 그냥 만 원씩 갈 거고요. 또 이제 어제 거가 남았는데 요거 키로에 요게 만 팔천 원 할 거예요. 어, 요게 키로에 제가 장사도 안 되고 해서 키로에 팔천 원씩 제가 오늘, 어제 오늘 이렇게 팔았거든요.
네, 다음은 갈치 전문점인 초이스 수산입니다.
이 정도. 이거 이게 제일 작은 건 이것도 삼백 원 좀 되고 나오는 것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이제 키로로 따지면 지금 만 오천 원 나와요. 나오는 거. 네, 살아있는 단가는 세요. 이게 키로에 지금 만 오천 원 나오거든요. 요거는 횟감이에요. 나오는 게 물론 음, 팔백 그램대 이런 거는 지금 마리 삼만 오천 원 꼴. 이런 거는 이제 칠백 그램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마리로 치면 이게 이만 오천 원 꼴 나오는 게 요게 육백 그램대인데 여기 마리로 치면은 이게 마리에 이만 원 꼴 나와요. 네, 오백 그램짜리 열 마리예요. 이런 건 한 짝에 지금 십육만 원. 얘보다 좀 작으면 요게 이제 사백오십 그램대 똑같은 건데 열 마리 들어있는 게 지금 십이만 원. 나오는 게. 그 다음에 요게 삼백오십 그램대 하나 있는 거 여기 육만 원. 이건 먹갈치 이제 B급 뱉어진 거 혼합이에요. 이건 다 해가지고 네 마리 이거 육만 원. 아, 육만 원. 이게 이십만 원. 이런 거는 이제 참돔 구이용 그 사이즈 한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돼요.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런 거 이제 킬로에 만 삼천 원 나옵니다. 그리고 단새우 저희망 이런 거 한 킬로에 육만 오천 원. 이런 거는 이제 미로 치면은 <laughs> 마리 오천 원 꼴. 이제 새꼬시병어는 한 짝에 지금 요게 만 오천 원. 이거는 이제 육동 오징어예요. 이십 마리 이런 거 한 짝에 지금 칠만 원. 육만 원.
네, 이제 경매장 패류 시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양 창덕수산으로 왔고요. 참소라 가격은 명절 전보다 한 오만 원가량 갑자기 가격이 올랐네요. 대신 꼬막은 좀 가격이 좀 떨어졌고 백합은 특별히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 낙지는 확실히 명절 전보다는 가격이 떨어졌어요. 오늘 자연산 대하 물량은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자, 오늘 여기저기 돌문어가 좀 많이 보였고 꽃게는 여전히 가격대가 좀 저렴한 편입니다. 그 외 품목들은 큰 변화 없이요. 지난주 시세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고요. 자, 오늘 입하량을 보게 되면 대게는 오백칠십 킬로그램, 킹크랩은 오백사십 킬로그램 들어왔고요. 요즘 수꽃게, 암꽃게 동시에 같이 들어옵니다. 수꽃게가 삼천오백, 그리고 암꽃게가 천사백 킬로그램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킹크랩 같은 경우는 수입 물량 자체가 좀 적은 듯해요. 그러니까 가격은 계속해서 칠만 원 중반대가 이제 경락 고가가 찍히는데, 사실 작년에는 명절 지나고 좀 저렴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많이 다른 양상입니다. 정말 비싸요. 또 대게 같은 경우는 뭐 킹크랩이랑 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게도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나마 조금 요즘 괜찮은 게 이제 꽃게예요. 뭐 수꽃게든 암꽃게든 다, 어, 괜찮은 가격대고요. 그럼 이제, 예, 소매장 갑각류 시세 보도록 할게요. 네, 줄포상회로 왔고요. 이제 줄포상회는 밴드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매일 판매 목록과 시세로 확인 가능하고요. 예, 단톡방에서도 정보를 좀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방문 구입 시에는 밴드 예약분이 먼저 빠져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예약을 하시거나 재고 여부를 좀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퀵 일반 택배, 당일 택배, 지방은 고속버스 택배로도 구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수산대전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다 사용 가능해요. 여기 해물 모듬 이런 것도 판매하는데 이거 해물을 소량으로도 구입이 가능하고요. 밴드 공지 없는 것도 현장 가면 또 구할 수 있습니다. 자, 흰다리 새우 요거 십오, 십육 미면요 상당히 큰, 아, 사이즈고요.
요즘 꽃게가 맛도 들고요. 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꽃게도 좋긴 한데 요즘 암꽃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알도 좀 차고, 어, 무엇보다도 가격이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암꽃게도 이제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는 추세니까 지금 꼭 드셔보세요. 이제 킹크랩, 아, 이거 가격이 안 떨어지면 연말엔 도대체 얼마까지 올라갈지 상당히 이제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명절이 지나고서 뭐 떨어졌다가 연말 다가가면서 가격이 올라갔는데 올해는 여름부터 비싸서 계속해서 크게 가격 떨어지지 않은 채로 유지가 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얼마 전까지 대게도 저렴해서 많이 먹었는데 이마저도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요. 정말 갑각류 시세는 요즘 잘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모둠회도 같이 판매를 해요. 그러니까 장점은 갑각류 구매하면서 소량의 모둠회를 좀 구입할 수 있고요. 또 미니부터 특대까지 다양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뭐 양이 얼마나 되는지는 그 밴드에 올라온 사진 제가 캡처해서 올려놨거든요. 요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종별로 모둠회 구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이제 원하는 어종을 고를 수 있고, 어종에 따라 좀 가격은 좀 달라요. 네, 다음 이제 동양물산으로 왔고요. 이제 여기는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영업을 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할인 상품권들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오늘자 전복 시세, 이건 화면에 나온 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층에 있는 와이티 유통으로 왔고요. 이건 새벽 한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영업을 하고 일요일은 쉬는 곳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다양한 성게알들을 다 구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물로 된 성게알도 있고 냉동으로 된 그런 성, 성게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이제 구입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참치 블럭들, 어, 여기서 냉동 참치 구입이 가능하고, 또 일식재료 같은 것들도 여기서 다 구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명절 이후에 첫 노량진, 어, 수산시장 새벽시장을 좀 둘러봤는데요. 요즘 날씨가 정말 계속해서 안 좋잖아요. 그래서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물때와 좋은 날씨가 만나게 되면은 이제 좀 더 다양하게 많이 나올 듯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